창피하고 부끄러워서 나오지를 못해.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 같은 데는 제일 더운 날이 나, 저 시간이 열두 시예요. 그 대낮에 그때가 가장 뜨거운 것이에요. 어, 성경에 보면 저녁 때 우물을 길러 오고 이러는데 이 여인은 어떻게 창피하고 얼굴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밤에 오는 게 아니라 낮에 가장 뜨거운 시기에는 사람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지금 어디를 갑니까? 물을 길러 지금 갑니다. 가는데 오늘 누굽니까? 예수님도 피곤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그곳에 또 한 가지는 주님은 그 여인이 오는 걸 알고 있어요. 왜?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거기를 계시다가 그 여인이 오는 것을 봐. 여인아, 물을 좀 달라. 그래서 그 여인에게 네가 먹는 물은, 이 물은 일시적으로 적시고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역할이, 역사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의 삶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넘어지고 때로는 남에게 수치 여러 가지로 보이기 싫어서 때로는 가리고 모자를 쓰고 어떤 분은 머리를 여기서 안 놀려. 왜 오늘 사람이 되기 싫대. 그러고 다 내려가 있어. 그런 분도 있고 그래. 여러분, 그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예, 하나님을 만나야, 예수님을 만나야 그 문제가 해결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어디서부터 왔냐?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서부터 했어요. 저는 성경을 읽다가 요 근래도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성경 십육 권은 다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 이 성경은 나에 대해서라 했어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은 성전, 성전도 또 어린 양도 또 십자가도 모든 것이 보면 예수님에 관하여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려고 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한 것이 성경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버지 앞에 성경을 볼 때 아버지 편지를 보면서 여기에 어떤 말씀이 있을까? 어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없을까? 있을까 하고 보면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음, 나의, 나를, 간, 나를, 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나를 사랑할 것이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오늘 여러분들 정말 이 하나님 말씀 속에 아버지 사랑의 음성을 들으면 성령님이 내 안에서 야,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했어. 내가 너를 그렇게 불렀어. 내가 너를 그렇게 안 하면 오지 않았어. 내가 너를 그 속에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내가 너를 부른 거야. 그러다 보면 성경을 안고 뜨거운 눈물이 흘러지면서 거기서 거듭난 사람이 돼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경만이 저는 오늘 여기 앉아있어 보면서 이 많은 우리가 지은 이 죄를 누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 죄를 누가 누가 질 수 있습니까? 씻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삭개오처럼 삭개오야 오늘 구원의 이 가정이 이뤘다. 그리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주님은 왜 죽으셔야 되냐? 내 죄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면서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 아멘. 내 때문에 죽었어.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도 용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주님에게 한없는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용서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께서 얼마나 기쁨을 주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부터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 이제 원죄 이런 거는 우리 주님이 다 지주셨어요. 그래서 주님만 감사합니다. 받아들이고 모시면 예수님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으셔서 피를 흘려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따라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아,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어. 그래서 예수님의 피만이, 다른 사람 피는 안 돼. 갈보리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 피가 베드로전서에 보면 그래서 그걸 보배로운 피라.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을 다 묻혀주시고 닦아주시고 씻어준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가 나를 위해 죽었다는 것 외에는 더 큰 게 어디 있습니까? 누가 나를 위해 죽습니까? 자식도? 남편도? 아내도? 아니. 여러분 갈보리에 어디 몸이 아프면 나 좀 살려달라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도 그분들의 죽음 갖고는 우리는 대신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피만 우리를 용서하고 씻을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 피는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었어요. 피 흘림 없이는 제사예요. 그 피는 용서의 피, 그 피는 능력의 피, 그 피는 우리를 깨끗게 하는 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피, 보혈의 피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제가 기도를 십 년 하고 옵니다. 저는 죽음의 병이 와서 직장암이 걸려서 한 삼십 년 가까이 지내. 그때는 아무도 치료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주님 매달릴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산으로 다니면서 주여 내 기도 들어주소서, 주여 주님 내 소원 들어주세요.
이 생명이 다하도록 주복음 전파하다가 주님 품에 안길 때에 면류관 받게 하소서. 날마다 부르짖다 보니까 때가 되니까 통성기도를 하며 기도가 되죠. 묵상을 해도 이 속에 쭉 하늘이 움직이는 같은 기도가 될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 소원이 주여 이거는 안 돼. 주여 하면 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게 돼. 아, 이 복을 주셨구나. 그래서 저는 가면 통성기도를 잘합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대에 하늘문을 열어주세요. 성령이여 도와주세요. 아버지. 그렇게 여러분 그래서 산으로 교회로 강대상을 붙들고 무릎 꿇고 주여 그런데 삼십 년이 넘는데 아직도 팔팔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빛의 자 주복음 전하다가 아버지 앞에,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이렇게 벌게 갖고 뛰다닙니다. 왜? 아버지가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침 일어나면 아파요. 그 일어나면 또 생생해져. 왜? 나를 살려주셨어. 어느 누구도 나를 대신 죽을 수 없고 어느 누구도 그 피는 내게 상관없지만 예수의 피만 나를 씻어서 내 안에 성령으로 나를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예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저 천국을 내가 가는 것을 소망하고 가는 이거 할렐루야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성경에는 아버지 사랑이 들었어요. 그거를 놓고 보면은 아버지 사랑이, 오늘은 아버지가 어떻게 나를 사랑하시지 하고 보면 오늘 아버지 사랑이 여러분의 가슴에 오늘 감동이 돼서 오늘 뜨거운 눈물이 여러분 속에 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대로 와서 주여 하고 이러고 가시면 저기 가서 서류 답수고 앉아 계시면 아무 소용없어. 마귀만 좋아해. 그래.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개가 토한 건 더럽고 돼지가 씻었는데 도로 간대. 그렇게 하면 매일 그 책 받고, 그런데 우리 그냥 이야기하다 보니까 사랑이 불었어. 근데 이 사람은 나이가 육십셋인데 여기는 이제 마흔일곱이네. 근데 어떻게 했냐면 이 부모들이 말려. 에이, 사우하고 장모하고 나이가 같다. 그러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느냐면 이 우리 집사님만 만나면은 우울증이 없어져. 근데 집에 가면 매일 생겨. 딸이 어머니가 아니 차라리 죽는 것보다 저기 보내는 게 낫다. 그래가 보내가지고요. 떠갈 때마다 거기서 살아갈 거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를 믿으면 그렇게 수지 맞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 간증이 뭐 말을 다 표현할 수 없어요. 오늘 예수 잘 믿으면 여러분이 구하는 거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죄 용서 받으면 평안이 옵니다. 거기서부터 우리는 뭐예요? 날마다 기도, 말씀, 그리고 날마다 변화돼서 우리 하나님 나라에 날마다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
이제 예수님이 지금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요. 세상에 전 세계가 전쟁이라고 어려운 이 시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우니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고 계시면 우리 주님이 언젠가 우리를 데리러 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종말은 두 가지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오실 때가 종말이지만 내가 또 가는 날이 마지막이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님 모시고 자면 세상이 얼마나 편하고 감사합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천국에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 천국은 다 가는데 어디 뭐 죄가 있으면 못 가. 죄가 없는 사람이 가는데 예수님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영생을 주셨어요. 평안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아버님, 어머님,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분 오늘 여기 나갈 때 다 잊어도 예수 피를 꼭 모시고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믿고 여기서 기쁘고 즐거움으로 나간다면 오늘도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피 흘, 예수의 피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길 수 없는 것, 내가 이걸 들 수 없잖아 이런 거예요. 근데 누군가 들어줬잖아. 내가 이걸 이길 수가 없어, 이 죄가 안 돼. 그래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 피투성이라도 싸워 나가. 그러면 내가 이길 수 없어요 하면 예수님이 내가 도와줄게. 여러분을 도와줄게. 그래서 여러분 해야 할 일은 뭐 싸워야 돼. 할렐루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 오늘 유혹하면 안 돼. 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엄청 걸, 엄청난 것을 지불했어. 그러면 내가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다시 피를 흘리게 이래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받고 또 그러면 용서를 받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그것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예수의 피를 못 다시 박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여러분 오늘 보배의 피로 주님의 피를 꼭 안고 피 흘리기까지 싸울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목사님한테 오셔서 목사님 어제 제가 또 한 잔 술 먹어버렸습니다. 그럼 아 괜찮다. 또 머리에다 안수 이게 좀 이겨나고 또 한 이틀 이기다가 또 와. 목사님 괜찮아요. 그럼 또 하다 보면 나중에 자꾸 자꾸 용도가 이제 세지면 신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들이 마귀의 일을 멸해놨지. 머리 막 밟아버리고 나가면 이제 자유인이 됐어. 하나님 여러분이 기도한 것마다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저를 따라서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올 때는 그냥 왔을지라도 지금 예수님을 모셔드렸습니다. 이제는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가는 거야. 주님 너무 사랑합니다. 주님 너무 난 주님 내 안에 있지요. 주님 피가 있어요. 이러고 가면 주님이, 성령님이 우리 큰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